여기 보세요. 이게 자작나무인데요. 죽은 자작나무에 산나의 불러서 버섯이 얼마나 큰가 보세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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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황소 머리보다 더 커요. 보세요. 우와, 아유, 우와. 가로가 40cm 되거든요. 40cm. 40에 35 정도? 우와, 큽니다. 산나의 불로쳐서 안 따가겠습니다. 안 가다 이거 가다가 죽습니다. 그래도 지금 가방 무거워 죽겠는데 안 가져갑니다. 버립니다. 계속 내려갑니다. 아, 지금 집 무거워 죽겠네요. 또 찾았습니다. 송상. 아, 이거 따가겠습니다. 다른 거면 내가 버리지만 따가겠습니다. 여기도 있습니다. 송상. 아, 오늘 송상 색깔 다 좋습니다. 따가겠습니다. 아, 더 이상 따기 싫네요. 아, 또 보이네, 또. 너무, 너무, 너무 좋아서 따가겠습니다. 아, 반가웠습니다. 또 죽도 사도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면 요게 계단기입니다. 요게 계단기. 계단기가 밑에 끝에가 이렇게 잎이 세 가지 갈라지죠. 이게 계단기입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요, 안 갈라졌죠? 그죠? 세 개씩 안 갈라지죠? 이건 틀리죠? 틀려요. 이거랑 이거랑. 예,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난 지금 내가 궁금한 것은 요거랑 요거. 요건 개두릅인데, 개두릅, 여기 개당귀인데, 요게 뭔지 몰라, 요게.
진짜 하나 뿌리다 가지고.
이게 지금 개당귀, 이게 쪽으로요. 독초. 냄새가 이건 틀려요. 냄새 확 틀립니다, 이거랑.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무도 몰라요, 지금. 여기 보세요. 저겁니다. 산느타리 버섯, 참부채버섯, 여기서 늑실이. 맛있게 보인다. 이거 닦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자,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계곡. 아, 계곡까지 다 내려왔어요. 여기서 시원한 물 좀 한 잔 먹고 집에 돌아갑니다. 자, 이제 좀 쉬었으니까 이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저 보십시오. 가득 채웠고, 제 가방도 지금 가득 채웠거든요. 오늘 송상황 가득, 자작나무 상황 또 대박. 송라 200g 적당하죠. 200g 적당합니다. 그렇게 딱 갑니다. 자, 이렇게 영상 마치고 내일 모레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.